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칸의 특명으로 집필한 집사는 징기스칸의 손자 훌라구가 다스린 일칸국은 곧 오늘날의 이란, 이라크, 아제르바이잔과 우즈베키스탄 서부 지역에 자리 잡은 몽골 제국 사칸 중 하나의 재상이었던 페르시아인 라시드 우딘이 자기 황제 엄명을 받고 천삼백십 년경에 지은 역사책입니다. 카장칸이 그에게 나의 선조인 징기스칸의 선조로부터 내게 이르기까지 모든 역사를 쓰라고 엄명을 내린 것입니다. 이 라시드 우딘은 칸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당시 사칸 중 종주국이었던 원나라에서 징기스칸 가계 족보와 역사에 관해 정통한 원로 대신 블라드 칭송과 그리고 여러 학자들, 그리고 황금책이라 라시드가 부르는 책인 곧 족보를 비롯하여 막대한 분량의 기록물을 수레에 싣고 오도록 하여 그들의 설명과 해석 아래 그 사서를 집필했던 것입니다. 이에 전 박사는 이 사서는 모든 투르크 종족과 모골 종족의 기원 이야기로 이는 징기스칸의 선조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조금 뒤에 쓰였으나 라시드가 말한 그 황금책을 더욱 충실히 반영한 사국사는 징기스칸의 선조에 대해 더욱 자세한 이야기를 전해준다 했습니다. 이 사국사에 대한 전 박사의 설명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사국사는 티무르 왕조의 사 대 칸이자 역시 징기스칸의 후손이었던 울룩벡이 집필한 책입니다. 이 책은 집사 속의 징기스칸의 선조 계보보다 훨씬 앞선 징기스칸의 선조 계보로 집사가 생략한 부분까지 적고 있습니다. 울룩벡은 제이 징기스칸으로 전 유럽과 아랍을 덜덜 떨게 했던 아미르 티무르가 세운 왕조 칸인데 그의 할아버지인 아무르 티무르 역시 북의 모계로 징기스칸의 후손이면서 북계가 징기스칸의 선조대에서 갈라져 나온 몽골 바를라스 가계에서 태어난 인물입니다. 징기스칸 가계 족보인 황금책 자체는 오늘날에는 사라져 버렸다 합니다. 그렇지만 전 박사는 라시드 자신도 집사에서 자주 언급하듯이 그 자신도 이것을 꼼꼼히 참고하여 글을 썼으며 그 족보 골자는 방금 말한 다른 사서들에도 대부분 반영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중세 서방의 사서와 함께 몽골 비사 등 동방책을 비교 대조하며 이면에 숨겨진 비밀 코드를 해석해야만 징기스칸 선조에 대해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이 전원철 박사 설명입니다.
이 집사에 기록된 타타르 종족과 모골 종족의 대전쟁 비밀에 대해 전 박사는 위 사서를 쓴 사람들은 세계를 정복한 자랑스러운 징기스칸의 조상 이야기를 하는데 왜 굳이 그 이면에 숨겨진 비밀 코드를 해석해야 알 수 있도록 기술해 놓았을까에 대해서 그런 뜻이 아니라 당시 사서들은 당연히 징기스칸 가문에 내려오는 족보를 본대로 들은 대로 그대로 기록한 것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징기스칸 십 대 혹은 이십 대 선조 이야기다 보니까 원래 고대 말갈어, 즉 우리말로 된 인명과 고대 지명이 몽골어나 투르크어, 페르시아 또는 한자어화 되면서 언음과 많이 달라졌고 또 그마저도 오늘날 언어들이 아니라 중세기 언어로 기록되어 있어서이고, 게다가 가장 중요한 사실은 페르시아와 몽골어 등 그 외국어 본문 속에 있는 인명 지명들은 본문의 언어와는 전혀 다른 말갈어로 된 말이라는 것입니다. 하여 이 때문에 단번에 그 의미를 해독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각 사설을 교차 대조하고 그 이전에 선조들이 살았던 당대 언어 고증을 통해 이런 인명과 지명을 하나씩 풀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 가지는 이를 몇 가지 사서는 원래 황금의 책 곧 족보에 기반하여 그 선조들의 생전의 활동 기록인 행장을 곁들인 글들입니다. 그리고 그 황금책 족보는 라시드 자신도 집사에서 말하듯이 황제 제고에 비밀스럽게 간수되어 황족 이외에는 그 누구도 보지 못하도록 대아미르들이 항상 지키고 있던 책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곧 이 책은 비밀스러운 황족의 뿌리를 적은 책인데 그 내용을 올바로 풀이하지 않으면 그것이 바탕을 둔 사서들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다는 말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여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징기스칸이 고구려발의 왕과 후손이라 했는데 이들은 언제 어떤 과정을 통해 분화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전원철 박사는 사국사에는 타타르 종족과 모골 종족의 대전쟁에 관한 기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여 여러 기록을 종합을 하면 이 전쟁은 우리에게 보통 발해 당나라 등주 공략으로 알려진 싸움이 시발이 된 발해와 당나라 간의 전쟁입니다. 하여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가 망한 이래 약 한 세대 이십구 년 뒤인 육백구십팔 년에 발해가 건국되었는데 이는 곧 고구려를 재건한 것입니다.
그런데 당나라와 신라의 압제에서 벗어나 나라를 재건한 지 삼십사 년 만에 또다시 대전쟁이 터진 것입니다. 당나라가 다시 일어선 고구려 곧 발해를 보면서 과거 고구려가 다시 나타난 악몽의 겁을 먹고 발해를 약화시키려는 음모를 부린 것입니다. 이는 흑수 말갈을 발해로부터 떼어내려고 획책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발해와 당나라 사이에 전쟁이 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개략적으로만 적은 것이 바로 사국사가 말하는 타타르 종족과 모골 종족 간의 대전쟁인 것입니다. 이는 구당서나 신당서는 동인 고구려 신라 백제 왜와 달리 발해를 북쪽으로 보았습니다. 왜일까요? 이는 당현종 기록에 이십 년 무예 갱기 장장문 유술 해적 공등 주자 사위준 조견 문해왕 유주 징병 이토지 익령 태북 원해 경김 사란 왕 신라 발병 공기남경 속산 조안동 성십장여 병사사자 과반 경무공의환 무예 회원부의 밀견 사지동도 가자 객자 문해 어천진교남 문해 격지 부사 조화남부 포획기전 진살지. 이 말은 곧 이십 년 무예왕이 장문휴를 보내 해군을 이끌고 등주자사 위준을 공격합니다. 이에 문해는 유주로 가게 하여 토벌을 하게 하고 이내 태북 원해경 김사란에게 시켜 신라가 병사를 일으켜 발해 남쪽 경계를 치게 했다는 것이고, 그러나 산에서 추위를 만나 얼어 죽은 병사가 반이 넘었고 성과 없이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예가 자객을 은밀히 동도 즉 낙야군으로 보내 천진교 남쪽에서 문해를 해치려 하였으나 살았기에 현종이 하남부에 시켜 자객을 찾아 체포하도록 하여 죽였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모골은 곧 말갈, 곧 발해입니다. 이 전쟁에서 처음에는 승승장구하던 말갈, 곧 발해가 패하면서 징기스칸 선조들은 그들이 원래 살던 터전을 떠나 피신해야만 했고, 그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구당서 기록에는 이때 발해군은 거의 전멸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전 박사는 이후 이야기를 집사의 기록을 통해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이 얼마나 참혹했는지 모든 모골군이 전멸하고 오직 두 사람만이 살아남았는데 그 이름이 키앙과 네즈쿠라는 것입니다. 이 둘은 마침 갓 혼인한 그들 각자 아내들 그리고 몇 명의 시종과 함께 마침 전쟁에서 주인을 잃은 말들을 잡아타고 야간에 어스름을 이용하여 포위를 뚫고 심신산골의 계곡 속으로 도망칩니다.
하여 그 계곡은 오직 한 필의 말과 한 명의 사람만이 겨우 지나갈 수 있는 험준한 곳으로 거기를 넘자 마치 하늘이 만든 천국 같은 벌판과 목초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여 그곳 이름이 에레게네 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터키인들과 중앙아시아 투르크인들은 이곳을 자기네들 모든 투르크 종족의 선조와 몽골 종족의 고향이라 하는데, 이는 동방아시아 어느 곳이라고 막연히 알지만 정확하게 어디인지는 모르겠다고들 말하곤 했다는 것입니다. 하여 터키에서는 이 이야기를 에르게네콘 전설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아르가나 쿤으로 피신한 칭기스칸의 시조들은 전박사는 이 전쟁에 나오는 키안은 라시드가 몽골, 즉 몽골어로 산골 사이를 세차게 흐르는 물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이 이름은 사실은 말갈인들이 한자로 표현한 산골, 즉 물간이고, 니쿠주는 말갈말로 임금이란 말이 모양을 바꾼 것임을 알게 되었다 합니다. 결국 라시드가 말한 모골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말 방언인 말갈어였고, 또 네쿠주는 발해 제이 대 왕 대무의 맏아들 도리행의 아들로 임금이라는 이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여 도리행은 당나라에게 살해됐다는 것입니다. 또한 에레게네 쿤은 예전 집사에서는 아르카나 쿤, 사국사는 아르가나 콘으로 쓰이는데, 이는 발해 서경이라는 별칭을 가진 발해 수도급 행정구역인 압록강내, 즉 압록강나의 군이라는 뜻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발해의 행정구역 이름이 칠백삼십사 년경에서 집사가 편찬되는 천삼백십 년경까지 근 오백팔십 년 정도 세월이 지나면서 또 고구려, 말갈어, 몽골어, 투르크어, 페르시아어를 거치면서 압록강 나의 군이 아로강나 군, 아르가나 콘이라는 투르크어, 몽골어로 음과 변화를 거쳤다는 것입니다. 이때 아르가나 쿤으로 도망간 칭기스칸의 전설적 시조인 키안과 네쿠주 중의 키안은 바로 발해 고왕 대조영의 아우인 대야발 손자 칸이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인물 네쿠주는 임금이란 이름을 페르시아어로 링쿰이라고 적고 한자로는 니콘으로 적은 이름의 변화형이라는 것입니다. 하여 그가 누구냐 하면 그는 바로 그 전설적 전쟁의 주역이었던 발해 제이 대 왕 무왕 대무의 아들 발해 왕자 도리행의 아들입니다. 그의 아버지 대도리행은 흑수 말갈을 정벌하라는 형 무왕의 맹을 어기고 당나라로 망명한 숙부 대문해를 발해로 귀환시키라는 임무를 띠고 당나라의 사신으로 갔다가 독살당한 차기 왕감이었습니다. 그 도리행이 바로 집사가 다룰라킨이라고 기록한 인물인데 님큰 곧 니쿠주는 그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납니다. 하여 콩그라트 지파, 즉 징기스칸 선조가 아라가나 쿤으로 빠져나온 이야기입니다. 이에 대해 전 박사는 그 전설적인 아라가나 쿤으로 피신한 두 가계에서 나중에 많은 후손들이 태어나고 그 무리의 숫자가 불어나서 그들이 여러 종족 곧 지파로 갈라졌는데, 이 때문에 그들이 살던 그 계곡이 좁아져 그 길을 빠져나와 더 넓은 터전으로 이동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그 과정이 칠백 년 전 쓴 집사에 아르가나 쿤 탈출 기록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탈출한 발해 왕가 일족이 징기스칸의 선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오늘날 여러 종족으로 분화되는데 그 내용을 먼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여 몽골족의 아르가나 쿤 탈출은 두 번에 걸쳐 이루어집니다. 먼저 나온 종족은 콩그라트 종족의 시조인 황금 항아리가 이끄는 부류로 다른 종족과 상의도 없이 다른 종족의 세를 녹여 연장을 만드는 용광로지를 짓밟고 아르가나 쿤을 뛰쳐나갔다고 합니다. 이는 사실 이때는 탈출이 아니라 발해 십 대 왕 선왕의 밀지를 받고 압록강 내 군을 빠져나와 그 전설적인 타타르와 모골 종족의 대전쟁인 곧 발해와 당나라 신라전에서 잃어버린 발해 남쪽 땅과 북쪽의 흑수 땅 등을 회복하기 위해 신라와 흑수 등 말갈 고을들을 치러 출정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여 발해 남쪽 땅은 평양의 대동강에서 한강 이북 땅을 말하고 원래 고구려 땅이자 발해 초기의 땅입니다. 하여 이 땅을 되찾기 위해서 콩그라트 종족이 뛰쳐나온 것입니다. 물론 이 공격에서 발해가 이겼던 것이 확실합니다. 이를 동방사서 통감 등 당나라 측의 사정을 적은 사서들은 선왕이 바다 북쪽의 말갈 등을 쳐서 땅을 크게 넓혔다고 했습니다. 또한 신라 측 기록도 발해와 신라 국경이 한수 이북으로 바뀌었음을 기록한 것입니다. 또 이때부터 발해가 해동 성국으로 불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콩그라트 종족의 시조라는 황금 항아리는 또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분은 우리 고려사에 나오는 금행의 아들 금수, 즉 한보가 여진에 들어가 금나라 선조가 되었다고 기록한 바로 그 인물입니다. 하여 콩그라트 종족이 아랑아나 쿤을 떨쳐 일어나 발해의 남쪽 주군을 회복한 이 황금 항아리, 즉 금행은 황해도 평주를 수복했다는 것입니다. 곧 그들은 바로 자신의 할아버지와 증조부 때 잃어버린 영토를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황금 항아리, 즉 금행은 고려사의 서문격으로 왕건의 선조를 기록한 고려 세계에서는 왕건의 외증조부로 서해 용암으로 기록되었고 이 칭호를 쓰며 그곳을 다스렸습니다. 이를 전원철 박사는 왕건의 외증조부인 서해 용왕은 서해 곧 발해 바다를 말하고, 용왕은 그가 정말 구랭이 왕이라는 말이 아니라 이는 우리말 뜻을 한자로 번역하여 적은 발해 고려식 향찰로 적힌 칭호라 했습니다. 이는 곧 용왕의 용은 우리말로 고랭이, 고래이라 하는데 이 소리가 고려의 옛소리인 고라이와 같아 그 고려를 용에 비유한 말이라 합니다. 이는 곧 왕건의 즉위를 예고하는 도참설의 비문에서도 사용한 당시 표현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는 결국 왕건의 외증조부가 서해 용왕이라고 쓴 것은 그가 발해 고려왕 고래이 고랭이 구렁이 왕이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진은 조선 숙신과 같은 소리값을 다른 한자로 적은 지명입니다. 한편 신라는 당시 금행이 회복하여 다스리던 땅을 다시 빼앗기 위해 자주 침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발해 내지인 반안군에서도 부락이 두 개 종족으로 서로 나뉘어 싸우는 혼란스러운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여 신라의 침공을 받자 할 수 없이 금행과 그 맏아들 금사에서는 아고래 곧 그 소리가 고구려와 같은 카고라이로 기록된 인물은 고향 평주에 남고 둘째와 셋째 아들인 한보와 보알리가 북간수의 물가와 야라로 각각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이 지역은 약 이백오십 년 뒤 고려 예종 때인 천백십삼 년경에는 고려사에서는 여진으로 적히고 금사에는 완안부로 불리게 되는 지방입니다. 형인 한보가 들어간 금사의 북간수의 물가 땅에서 북간수는 복하리 곧 모골리 고구려 무쿠리 물이라는 강 이름이고 그 물가의 땅은 고려사가 오늘날 소리로 여진 아직의 촌이라고 기록한 곳입니다.
그리고 아우 보알리가 들어간 야를라는 당시 가라이 곧 고려라는 소리를 이두로 적은 것입니다. 하여 이 지명은 또 옛 소리로는 코라이 땅, 오늘날의 소리로는 고려 땅이라는 지명 이름입니다. 여진 및 고려식 이두로 적은 갈라전이 바로 그것이고 원나라 때 몽골어 소리를 한자로 적은 코랄라가 같은 땅 이름입니다. 하여 이 둘은 조선시대 대학자 정약용 선생의 고증에 따르면 각각 오늘날 함경북도 길주와 함경남도 함흥지방입니다. 당시의 여진은 어떤 존재였나 하는 것입니다. 여진은 옛 한자 방언 소리를 아직도 간직한 오늘날 일본어 한자 소리로 조신인 것과 같이 예전에 그 소리가 조신이라는 소리인데 이는 조선과 숙신을 다른 한자로 적은 지명입니다. 이 말들을 두고 우리 학자들 대부분과 중화인민공화국 학자들은 서로 다르다고 보는데 그것은 우리 역사를 빼앗으려 하는 이들의 잘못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누구인지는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진이라고 하니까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별다른 종족처럼 들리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는 옛 조선 곧 고조선에서 나온 고구려의 가닥 족속인 발해 왕족 대조영의 가계를 숙신의 후예라고 하는 금사 기록을 보면 고구려와 발해가 한 집안이고 고구려는 옛 조선에서 나왔습니다. 결국 조선과 숙신은 한 가지로 같은 것을 다른 한자로 적은 것이고 이 말을 후대에 와서 당시에 같은 소리값을 가졌던 조신으로 쓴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여 이 조신을 여직, 여정, 여진, 주신 등으로 쓰는데 이는 모두 옛 조선 숙신이라는 말이고 중세 몽골어로 이를 조르친이라고 하고 만주어로는 주션이라고 하는 것도 다 같은 말입니다. 하여 오늘날 우리는 남방 한어 방언 소리를 받아들여 이를 여진이라 한 것입니다. 단 당시의 소리로 읽어야 제대로 그 뜻 조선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조신 땅인 오늘날 함경북도 길주 발해 반환군으로 들어간 이 한보 칠대손이 바로 천백십오 년에 금나라를 세운 완안 아골타가 됩니다. 그리고 발해가 망한 지 약 백구십 년 후가 됩니다. 하여 조상 영지인 발해 반환군으로 돌아간 징기스칸 선조입니다. 참고로 이해를 돕기 위해 이 단기고사의 저자 대야발의 서문을 싣습니다. 그리고 사학계에서는 먼저 환단고기에 실렸다는 이유만으로 위소로 취급하고 있으나 실제 구당서 백사십구 권 북적 열전과 신당서 이백삼십오 권의 발해 내용과 일치하는 상당한 신빙성이 있는 내용입니다.
이 대야발의 서문을 보면 신이 삼가 생각하기로는 당나라 장군 소정방과 설인귀를 몹시 원망스럽게 생각하는 그 이유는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킬 때 그 국수고를 부수고 단기고사와 고구려사, 백제사를 전부 불태웠기 때문입니다. 하여 신이 다시 고대사를 편집하고자 하여 여러 의견과 많은 사기를 참고하여 그 윤곽을 잡습니다. 그리고 신이 명을 받은 지 십삼 년 동안 주야로 근심과 걱정을 하며 부탁을 어길까 두려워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석실에 있는 장서와 또한 예피와 흩어져 있던 사서를 참고하다가 돌궐국에까지 들어가 탐사하여 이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리고 그 원본은 임금께 올려 목판에 글자를 파서 국수고에 두고 또한 그것을 베껴서 백성을 가르침으로 국민의 역사의식의 만분의 일이라도 도왔습니다. 천통 삼십일 년 삼월 삼일 반안군왕 신야발은 명을 받들어 삼가 서문을 쓰나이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전원철 박사는 바로 이 반안군이 곧 징기스칸의 십구 대 조부인 대야발의 영지라고 했습니다. 이는 대야발 자신이 돌궐 땅 곧 오늘날의 몽골리아와 카자흐스탄 땅까지 가서 사서를 구해 지었다는 단기 고사의 저자 서문에는 자신의 칭호를 분명히 반안군왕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또한 요사 등에는 분명히 발해의 한 행정구를 반안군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는 한보 형제는 금행 키안의 아들 키안 일하 야발로 올라가는 계보에서 그들의 오 대 선조인 대야발의 영지로 들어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학자들은 한보를 발해가 아닌 신라 사람이라고 주장하는 데 대하여 전 박사는 이는 분명히 잘못된 견해라고 하면서 이는 우리 학자들 중에는 여진 완안부 사람들이 신라가 망하는 구백삼십육 년 이후에 신라 왕족이나 유민은 그곳으로 간 사람들이라고 보는 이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보 형제는 이보다 근 팔십 년 앞선 팔백오십칠 년경 발해시대에 여진 완안부가 아니라 발해시대 반안군으로 들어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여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한보는 왕건보다 할아버지 뻘 됩니다. 한보의 아버지 금행이 왕건의 외증조부이고 그 아들이 한보이니까 이 물음을 좀 차분하게 잠시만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이는 아골타와 같은 시대가 왕건의 오 대 손인 예종 때이고 따라서 왕건과 같은 항렬의 시대가 금사의 발해 곧 한보의 손자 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왕건조차도 이미 나이가 늙은 시절인 구백삼십육 년경에 신라 말 대왕 김부가 그에게 기부하여 옵니다. 하여 고려는 이 덕택에 이른바 후 삼국을 통일을 완수합니다. 그런데 왕건보다 이, 삼 대 전에 어찌 신라왕 아들 마의태자나 그 유민들이 강원도도 아니고 발해 내지인 함경도로 들어갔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서에 한보가 신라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를 대금국지나 송막기문 등에는 그가 신라인이라고 적어두었고 금사에서는 금나라 시조 한보는 처음에 고려에서 왔는데 이때 나이는 이미 육십 몇 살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 학계에서는 그가 신라 사람이거나 왕건의 고려 사람이라고 잘못 풀이해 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역사적 사실을 완전히 오해한 우리 학계나 재야 사학자들의 잘못된 관점을 받아들인 결과라고 전원천 박사는 주장합니다. 이에 대해 전 박사는 한보는 고려 태조의 할아버지 작제건과 동시대인이라며 이는 곧 발해와 신라가 남북국으로 대치하던 시대의 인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니까 한보의 아버지인 고려사 금행은 고려사 세 개가 비밀 코드로 기록한 왕건 할아버지 작제건의 장인이므로 곧 금행은 작제건의 아버지 뻘이고 그 금행의 팔 대 손이 아골타인 것입니다. 하여 그 금행에게 팔 대 외손이 되는 이가 바로 왕건의 오 대 손인 예종인데 이는 아골타와 예종은 동시대 사람이고 또한 가계와 친족 왕건과 그 외증조부 금행의 가계와 친족 계보상 같은 항렬이라는 것입니다. 하여 이는 결국 왕건의 할아버지 항렬이 한보이고 또한 증조부 항렬이 금행이라는 것입니다. 하여 왕건 시대 사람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